오, 나 강화? 나 11시 43분이야. 지금 몇 시지? <laughs> 나 몇 시지 하는 줄 알았다. 아, 나 레벨 얼마인지 몰라. 못 떠나는겨, 오늘. <laughs> 아, 나 진짜 구독 안 했네. 아, 나 진짜 좋아요 눌렀어, 안 눌렀어? 베른 북부 밑에. 수라. 대박. 신기하다. 오, 로딩이 엄청 많이 된다. 아, 이거, 아, 아니야. 아, 주파주스님, 안녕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W, E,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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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아, 대박. <laughs> 아니, 근데 왜 가만히 있냐고, 왜 안 싸우냐고, 주파주스님. 아, 아유, 수라. 좋아요, 좋아요. 아니, 좋은 게 아니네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지금 우리 왜 싸우냐고요? 왜? 내 갑자기 왜 싸우는데, 지금? 오, 내 물고기는 최강이야, 진짜. 아, 가짜 마니님이. <laughs> 아, 쭈파쭈스님이구나. 아, 잠깐만. 아! 아, 오, 야, 이 벌레 나온다, 벌레 나온다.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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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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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아니, 쭈파쭈스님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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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어떡하노, 얘 어떡하면 좋노? 엄마! 아, 잠깐만! 아, 아무거나 빨리빨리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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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눌러! 우와, 이거 멋진 거 봐봐. 나 이거 제일 좋더라. 나 이거 하면, 아야. 계속 이동하네. 오, 이거 어쩌면 좋아. 아, 잠깐. 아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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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아니, 나 계속, 내 보여요? 나 계속 있잖아. 나 이 계속 반짝반짝 하는 거, 나 계속 따라다녀. 아, 나 너무 좋다. 아, 나 진짜, 나 가만히 있어도 그냥, 아, 이유. 아, 나 계속 있어도 그냥 가만히 있는데. 아, 야, 이 다 이기네. 반짝반짝 하는 거 계속 나오고. 아, 나 반짝반짝 하는 거 나오니까 나 안 죽나 봐요. 대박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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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인연의 어깨 장식을 했대. 어? 인연의 어깨 장식 뭐야? 피디님이 뭐 얻은 거야? 나는? 두 판? 그래, 두 판. 두 판. 자, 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단 싸워! 싸워!
자, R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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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V 한번 쓰고. 오, 잘 봤죠? 나도 이렇게 멋진 스킬이 있답니다, 여러분. 아, 나의 V 스킬을 잊고 있었겠지만 내 스킬이 엄청 멋지다는 거. 아, 나 이 싸움 잘하는 두 사람과 오, 이 봐봐. 반짝반짝하는 거. 오, 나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오, 온천지에서 막 난리야. 뭐 이렇게 화려한 스킬을 처음 보네, 진짜. 나 온데 뛰어다니면서 먹기만 하면 되는 거야? 오, 어, 수라. 나 뭐 계속 먹고 있어. 대박. 우리 모코콩이 다 먹어주나 봐. Oh yeah, oh yeah, oh yeah. 오, 나 이 반짝반짝 황금 색깔 통 안에 들어있으니까 나 한 개도 안 무섭지? Oh yeah. 아, 나 진짜, 나 싸움이 이렇게 편한 줄 알았으면 나 보스 다 잡지, 내가. 아무것도 아니지, 이거. 봐봐, 봐봐. 어? 오! 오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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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야 돼. 오, 나 이 완벽한 순간에 내가 화려한 기술을 썼어. 빨리 가, 빨리 가. 오, 이게 징그럽다. 야. 오, 오, 대박. 대박, 대박. 나 여기 있으니까 내가 지금 엄청 잘 싸우는 것처럼 느껴져요. 나 너무 잘 싸우는 거 아니야? 오, 나 뭐 많이 먹었어. Oh yeah, oh yeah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 사람들이 너무 잘 싸우니까 나 진짜 대박 좋아. 아, oh yeah. 오. 아, QWD. 베른 북부의 공명 1단계 성공! 우후! 확인! 아, 오케이. 아, 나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. 아, 나 진짜 추파추스님 덕분에 진짜 오늘 새로운 경험을 했네. 아, 나 뭐 그렇게 멋있게 또 잘 싸운대. 정신이 상그러워서 어떻게 싸우는지도 못 봤지만은 어쨌든 짱 멋있었습니다. 추파추스님. 짱! 내일은 예쁜 섬 가서 싸울 거니까 지금 벌써부터 기대돼요. 내일 예쁜 섬 갈 거니까 여러분 빨리빨리 오세요. 내일 다 같이 예쁜 섬으로 놀러 가요. <laughs> 오늘도 어찌됐든 같이 싸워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, 추파추스님. 아, 나 진짜 엄청 많이 울었는데. <laughs> 아, 나 오늘 안 울어. 오늘 안 울 거야. <laughs> 아, 나 진짜 안 운다고 하면서 또 눈물은 나. 짜증나. 아.
감사합니다. 역시 우리 추파추스님 짱. 나는 있잖아요. 이게 막 음악 소리도 너무 좋고 이런 후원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진짜 대박 멋져요. 진짜 짱이야. 너무 감사합니다. 나의 감성을 너무 잘 아는 추파추스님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열심히 싸웠지만 내일은 더 열심히 싸울 거거든요. 설탕냥님 내일도 또 지켜보러 오세요. <laughs>